물이 완전히 녹았습니다. 이제 봄이 왔습니다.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오늘도 동신곡낚시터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. 아, 이제 봄이 왔습니다. 한참 기다렸는데 이제야 봄이 왔습니다. 저수지 물이 다 녹고 이제 좀 있으면 봄 아지랑이가 피어날 것 같습니다. 아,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봄 출조를 했습니다. 오늘도 동신곡낚시터 왔습니다. 지난번에 와서 꽝 쳤는데 오늘은 수온이 조금 올라갔을 테니까 입질을 한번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딱 다섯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와 같이 봄맞이 낚시를 한번 해보시죠. 아홉 시입니다. 첫밥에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일행들이랑 와갖고 아침에 라면 먹고 하자 해서 라면 먹고 와가지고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자, 봄맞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이요! 나이스! 잘 들었어. 오늘 밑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쓰는 그냥 떡밥 믹스한 거고요. 요거는 페리칸 짜게, 저거는 코코볼 제조해 놓은 거, 이건 흔들이 제조해 놓은 거, 흔들이를 좀 여러가지 섞어 갖고 만들어 놓은 거, 그 다음에 새우, 그 다음에 요거는 짜게, 중국산 짜게인데요. 한번 사봤어요. 그 위에 거는 홍충으로 만든 거, 밑에 거는 콘으로 만든 거, 이거는 fish flavor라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요 세 가지 종류별로 샀습니다. 오늘 다양한 미끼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최저기온이 일 도, 최고가 한 십 도 정도 됩니다. 영하로 안 떨어지니까 낚시하기가 아주 한결 부드럽습니다. 막 얼고 이러면 추워서 좀 힘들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안 오니까 많이 여유롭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. 아, 겨울 동안 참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올해는 겨울 내내 낚시를 딱 끊지 않고 계속 했기 때문에 겨울 낚시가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월이 제일 힘들었습니다.
이제 봄이 왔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물낚시가 시작되겠습니다. 다들 이제 채비를 좀 이렇게 챙겨서 이제 물가로 나오십시오. 오늘 낚시 장비는 좌측끈은 십삼 점 팔 해금강이고요. 우측끈은 십삼 미터 석굴입니다. 그리고 좌측끈은 이십오 그램짜리, 그 다음에 우측끈은 십이 그램짜리 찌를 썼습니다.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. 밥 들어간 지 한 오십 분 지났습니다. 아, 어저께 건너편에 어저께 오신 분들은 한두 마리씩 잡았다 그럽니다. 고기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 주 전에 왔을 때는 꼼짝을 안 했는데 이제 고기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나 봅니다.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흐려가지고 햇빛이 쨍쨍 나면 조금 고기들이 활성도가 높아질 것 같은데 흐려져 있습니다. 아, 오전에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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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! 오, 뭐지? 왜 안 나와? 아, 새우 달아나 이렇게 잔챙이가 올린 것 같아. 아이씨, 좋았는데, 이씨. 첫 번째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지금 새우를 달아놔가지고 잔챙이들이 쫙 올린 것 같아요. 아이, 참 좋았는데 그래도 약간의 희망이 보입니다. 오전에 낚시하시던 분들이 다 갔습니다. 건너편에 제 일행들만 남아 있습니다. 식사하고 왔습니다. 한 시가 다 됐습니다. 이제 오후에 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전에는 꽝을 쳤는데 오후에는 약간 해가 나기 시작하니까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다섯 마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세 시입니다. 아, 아직까지 못 잡고 있습니다. 해가 오후부터 나기 시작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습니다. 오전에 입질 한번 있었고 일행도 오전에 입질 한번 봤습니다. 근데 고기는 못 잡았습니다. 아침에 오신 분이 가면서 두 마리 잡았다 하고 가셨거든요.
고기가 조금은 움직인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. 오늘은 데크에 아무도 없습니다. 오전에 텐트 두세 개 있었는데 다 철수하고 데크가 텅 비었습니다. 건너편에 짧은 데 하시는 분들이 몇 명 앉아서 낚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부교 쪽에 다섯 명 앉아 있습니다. 네 시인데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. 부지런히 지금 갑질하고 있습니다. 저녁 먹고 왔습니다. 아, 아직까지 꽝입니다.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아직 훤합니다. 아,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. 데크 쪽에 한 분이 오셨습니다.
오, 저기 짧은 데는 한 마리 잡았는데? 방가로?
아, 여덟 시가 됐습니다. 지금 낚시하시는 분은 저하고 두 명 있습니다. 아, 이때까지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아침에 한 번 있었습니다. 아침에 한 번 입질 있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없습니다. 야, 오늘 저녁에 케미 꽂고 손맛을 봐야 되는데 오늘은 한 다섯 마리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빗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별 뛰는 게 목표로 <laughs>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내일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열 시입니다. 아, 정말 까딱도 안 합니다. 지금 뭐 거의 독탕이나 다름없는데 고기가 어이구 간다. 오이씨. 아, 움직였는데. <laughs> 아, 독탕이나 다름없다고 했는데 썩 끌고 가는데. <laughs> 접고 들어가서 잘라 했더만은 지가 썩 움직였습니다. 아, 한 삼십 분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참.
아, 열한 시가 됐습니다. 아, 조금 전에 지가 움직여가지고 한 삼십 분 더 해봤는데 그 이후로 지가 안 움직입니다. 오늘은 이것으로 끝을 내고 또 내일 아침에 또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열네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요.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야, 언제쯤 고기 활성도가 살아날지, 아, 참 어렵습니다. <laughs> 여섯 시 반입니다. 밝아져 오고 있습니다. 어제 하시는 분들은 다 가고 둘이 남아 있습니다. 어제는 사람들이 별로 안 들었습니다. 아, 동이 틀려고 하늘이 빨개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손맛을 봐야 되는데, 오늘은 꽝을 면해야 되는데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 참, 고기 잡기 되게 어렵습니다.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첫밥이 들어갔습니다. 케미 안 꽂고 바로 주간찌를 사용해도 되겠습니다. 영 도 정도 됐나 봅니다. 바가지 물은 안 흐르는데 때가 살짝 엉거보니까 영 도에서 영하 일 도 사이 왔다 갔다 했던 모양입니다. 아, 오늘은 고기 얼굴을 봐야 되는데 열심히 또, 비록 깡이지만 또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 아, 조금 전에 라이징이 한번 있었습니다. 아, 어제부터 계속 밥을 넣어가지고 분명히 오전 중에 입질이 들어올 겁니다. 아, 기대감을 살짝 갖게 하고 있습니다. 물안개가 껴가지고 점점 찌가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참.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지금 해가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한겨울에는 저쪽에서 떴는데 지금은 여기서 뜨고 있습니다. 한여름에는 저기서 뜹니다. 이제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.
아이씨, 아이씨, 옆으로 실 끌고 가고 있어. 찌르를 건드리는 것 같아. 아홉 시 반입니다. 낚시한 지가 거의 세 시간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찌를 이렇게 옆으로 흔드는 것들도 좀 있고 약간 끌고 가는 것도 있고 한데, 이게 잔챙이 입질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찌는 조금씩 움직여주는데 잉어 같진 않습니다. 그래도 뭐 지금 비록 꽝이지만 찌 움직임은 조금 있다는 게 이제 좀 고무적입니다. 뭐 오늘 못 잡더라도 이제 곧 활성도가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꿈틀거림이 보입니다. 열 시입니다. 아이씨, 어제 올 때까지만 해도, 낚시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다섯 마리를 목표로 해서 왔는데 오늘도 꽝으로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. 한 시간만 더 해보고 철수해야겠습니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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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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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아이씨, 저러고 마네. 에이, 저러고 말아. 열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이거 낚시를 일 박 이 일을 했는데 또 꽝을 쳤습니다. 아, 고민됩니다. 지금 열심히 촬영했는데 이 통편집을 해야 되나 아니면 꽝 친 걸 올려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. 하여간 오늘은 꽝입니다. 이것으로 낚시를 마감해야겠습니다.
네, 어, 삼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동신곡 낚시터에서 낚시를 즐겼습니다. 아, 즐겼다기보다는 인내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고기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수온이 차서 그런지 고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꽝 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동신곡에서 올해 들어 별을 두 개 달았습니다. 이성장군이 되었습니다. 아, 이제 뭐 좀 있으면 수온이 올라가겠죠. 그러면 이제 활성도가 좀 살아날 것 같습니다. 어, 입질은 안 했지만 그래도 고기 회유하는 게 눈에 좀 보였습니다. 아마 한 이, 삼 주 있으면 이제 활성도가 제대로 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번 조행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